30대가 아래층에 사는 70대 여성을 살해를 하고 불을 질렀다는 겁니다. 뭐 층간소음이 있었든지 말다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 했어도 안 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왜 이렇게 살인을 하고 살해를 해야 되는지, 아무리 말이 안 통하더라도 우리가 이래 해서 되겠느냐. 지금 어제 부산에 경기도에 화재가 온맛이 났습니다. 아파트들이. 그래 지금 아파트들도 전기를 조심해야 됩니다. 담배불을 던져가지고 담배불에서 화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본인들은 담배가 꺼진 줄 알고 가지만은 그 담배에 완전히 안 꺼졌으면 불빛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흙을가 묻든지 담배를 붓게 되면은 어떤 경우에도 확실히 끄야 됩니다. 고마 밟아가지고 지금 밟아가지고 꺼졌겠지 하고 가면은 가인들어서 그 불, 안 꺼질 수 있으면은 거기 날아가든지 해가지고 화재가 난다는 겁니다. 담배 피는 사람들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지금은 대한민국이 바짝 말라가 있는데 저도 담배를 피습니다. 그렇지만은 확실합니다. 어디에 물이 있는데 물을 적시든지, 그래 안 하면은 뭐 흙이 있는 데는 흙을 파가지고 묻어비든지, 그래야만이 화재가 안 난다는 겁니다. 담배 피는 사람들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어제는 지금 부산에 화재가 몇 건이 난 중에서 한 건은 화재를 났습니다. 담배불로 났습니다. 담배 피는 사람들도 산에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철저히 개인이 관리를 해줘야 되지, 정부가 따라다닐 수도 없고 사람이 다닐 수도 없지 않느냐고.